드롭 발리 잘할 수 있게 팁을 하나 드리면은 이 연습이 되게 발리에 도움 많이 돼요. 그렇죠. 오, 나이스.
오!
오, 좋아요. 그런 식으로 공 밑에 약간 잡아주면서 탕. 오, 맞아요, 맞아.
오, 됐다.
나이스.
이거다, 이거다.
<laughs> 그런 식으로.
<laughs> 공이 너무 빠른 상태에서는 드롭 발리가 어렵죠, 사실. 혹시 드롭 발리 할 때 기본적인 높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낮아야 된다, 아니면 높을수록 좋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너무 오랜만에 고고테니스스쿨 와가지고 감회가 되게 새롭고 <laughs> 입학했을 때가 생각이 나는데, 배우기 위해 학교에 가듯 테니스를 배우기 위해서 학교에 입학하기로 했다. 저 혹시 여기서 테니스 배울 수 있나요?
안녕하세요. 테왕님 덕분에 회원님들도 많이 오시기도 하고 너무 오랜만에 뵈가지고. 근데 그동안
아, 이거 벌써 코트 색깔이 달라져가지고.
아, 맞아요.
아무튼 오늘 너무 오랜만에 와서 특별한 기술을 알려주신다고 해서
네. 드롭 발리를 알려드릴 건데, 이거는 저 운동할 때는 드롭 발리를 잘못하다가는 코치님한테 걸리면 맞거나 혼났거든요. 그 동호인 여러분들께서는 즐기는 테니스를 하셔야 되니까 저희가 예전에 길게 미는 발리도 했었고 이제 길게 밀어놨으니까 이제 앞에 공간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 앞에다 떨구는 연습을 할 거예요. 말 그대로 네트 앞에다가 떨어뜨리는 발리 연습을 할 건데, 테왕님 일단 한번 하는 모습 한번 좀 볼까요?
예, 한번 시도해 볼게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그래서 일단 바운드가 이 네트랑 서비스 라인 사이에서 한 3번 정도 안에 튕길 수 있게, 그러면서 성공이라 보시면 돼요. 오케이, 하나, 둘에 넘어갔죠? 약간 면 자체가 많이 열어줘야 돼요. 그래서 면이 열면은 그만큼 공이 뜨게 돼 있죠. 그래서 그 공을 약간 밑에서 터치를 할 때 약간 잡아주면서 터치를 해서 공 속도를 약간 죽여준다는 느낌을 가져야 돼요. 근데 지금은 면 자체가 열려있긴 한데 좀 두꺼운 편이니까 공이 짧게 안 가고 약간 길게 가는 거거든요. 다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나, 둘, 셋. 이 안에서 3번, 4번 이상 튕길 수 있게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약간 공이 올 때 약간 맞이를 약간 안쪽으로 맞이를 해주셔야 돼요. 예, 앞에서 빨리 나가는 것보다는 공 속도를 저희가 잡아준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안으로 몸을 약간 말아주면서 공 속도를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요.
보통 이렇게 나가면서 발리를 하려고 했었는데 드롭 발리는 나가면서 안쪽으로 잡는 거 아니면 기다려서 공을 많이 기다리라는 뜻이에요?
두 가지 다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나가서 앞에서 놓을 수도 있고 기다려서 떨어뜨릴 수도 있고, 두 가지 다 괜찮은 방법이긴 해요. 포인트를 내기 위해서는 앞으로 나가면서 하는 게 더 좋겠죠? 조금 더 짧게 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오케이. 모션을 약간, 액션을 약간 취해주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좋아요, 좋아요. 괜찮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연습하는 것도 좋아요. 카트를 요 앞에다 두고 여기다 골인 시킨다는 느낌으로 가는 거예요. 많이 열수록 짧아져. 그렇죠. 오, 아, 까비. 하나 넣을 때까지. <laughs> 오, 비슷했어요. 그렇죠. 오, 아, 까비 튕겨 나왔어요. 그렇죠. 아하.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처럼. 예, 약간 공 밑을 받쳐주면서 이 공이 길목을 약간 잡아주는 거죠. 맞고 알아서 넘어갈 수 있게끔.
게임할 때도 여기 넣는다 생각하면 도움 많이 될 것 같아요.
오, 그렇죠. 근데 지금은 이제 센터였지만 사실 저렇게 사이드를 놔주면 더 좋아요. 사이드 코스를 봐야지 앞에 있는 전이가 뛰진 않고 약간 사이드로 주시는 게 훨씬 낫죠. 백핸드 발리도 한번 드랍 샷 한번 해볼까요? 얘가 더 어려워요, 사실. 포핸드 드롭 발리보다. 그렇죠. 면 자체를 많이 열어주셔야 돼요, 지금보다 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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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약간 속도를 약간 잡아준다는 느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 아, 까비. 비슷해요. 다시, 오케이. 그렇죠. 오, 나이스.
오!
오, 좋아요. 그런 식으로 공 밑을 긁어준다는 느낌으로 가셔야 되는데 보통 저희가 길게 보내는 발리를 많이 해봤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들도 잘 모르게 힘이 가해지는 거죠. 그래서 면 자체를 많이 열어줘야지 이 굴곡이 곡선이 생기면서 드롭 발리를 넣을 수 있어요.
근데 보통 코치는 게임하다 보면은 발리 가능한 길게 보내야지라는 생각이 돼 있으니까 항상 그렇게 준비가 돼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짧게 넣는 찬스가 왔는데도 불구하고 길게 보내는 경우가 많죠. 언제 짧게 넣어야 되냐면 상대편들이 뒤로 많이 물러났을 때, 중심 자체가 뒤로 많이 물러나 있을 때, 들리거나 베이스라인 뒤로 많이 물러나 있을 때 시도해보면 좋아요. 사실 근데 이게 복식을 하다 보면은 파트너한테 미안해서 시도를 못 해보는 경우가 좀 많거든요. 이런 거는 약간 파트너한테 약간 나 요즘 드롭 발리 연습하고 있다, 실수할 수 있으니 <laughs> 양해 좀 해달라, 약간 이런 식으로 같이 연습한 거 써먹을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공이 너무 빠른 상태에서는 드롭 발리가 어렵죠, 사실.
공이 빨랐을 때는 드롭 발리를 앞으로 주기보다는 옆으로 준다는 느낌으로 가면 좋아요. 잘못하다간 공이 떠서 상대편한테 오히려 역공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그럴 때는 면을 살짝 바깥쪽에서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이런 식으로 면을 확실하게 열어주시면 공이 맞고 옆으로 가서 저희가 공격을 당할 일이 많이 줄어들거든요. 근데 짧게 주려고 너무 면이 이렇게 열려있다 보면 공이 되려 뜰 수가 있어서 오히려 역습을 당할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약간 옆으로 앵글 발리식으로 주는 게 훨씬 낫죠. 그렇죠. 오, 좋아요, 좋아요. 드롭 발리 잘할 수 있게 팁을 하나 드리면은 공 하나만 잡아보세요. 저희가 그냥 일반적으로 튕기는 거 말고 약간 왼쪽으로 오른쪽으로 약간 굴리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 한번 공을 한번 굴려보세요. 그렇죠, 그렇죠. 네, 좋아요, 좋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굴리듯이 공이 왔을 때 그 상황에 맞춰서 약간 굴려준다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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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오, 나이스. 그렇죠. 오, 좋습니다. 오, 바로 응용을 하시네요. 네, 그렇죠. 그런 식으로 공을 긁어서 공의 회전을 약간 반대로 주게끔 만드는 거죠. 반대로 주면서 공이 앞으로 못 나가게. 그렇죠. 네. 오케이. 그런 식으로. 아, 맞아요. 그런 식으로. 공이 살짝 떠도 돼요. 왜냐하면 짧게 줄 거기 때문에 공이 살짝 떠도 돼요.
그렇죠. 오케이. 포핸드 발리도 아까 말씀 안 드리긴 했지만 포핸드 발리도 일반적으로 튕기는 게 약간 굴려주듯이 튕겨주면서 공이 왔을 때 약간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굴려준다는 느낌. 이 연습이 되게 발리에 도움 많이 돼요. 포핸드 발리 다시 한번 해볼까요? 공을 약간 굴리듯이. 그렇죠. 다시, 다시. 떨어지려고 할 때 탁. 그렇죠. 그렇죠. 공 밑에 약간 잡아주면서 탕. 오, 맞아요. 맞아.
오, 됐다.
나이스.
이거다, 이거다.
<laughs> 그런 식으로 이 연습을 해주시면서 하면 공이 감각이 많이 좋아지실 거예요.
<laughs> 하나씩 넣었다. 혹시 드롭 발리 할 때 기본적인 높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 뭐 낮아야 된다, 아니면 높을수록 좋다.
사실 높을수록 성공률은 좋지만 그만큼 상대편이 받을 수 있는 확률이 더 높고요. 보통은 이 라켓 하나 내지 라켓 헤드 사이즈 정도 안에 떨어뜨리면 제일 좋죠. 네트랑 가장 가장 바싹 붙여서 치면 제일 좋지만, 그쵸.
리스크는 있죠.
처음에는 좀 높게 잡고 시작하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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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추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트위너를 좀 해볼까 하는데.